안 돼! 오케이. 이거지. 기다려. 카운터다 이거. 우와! <laughs> 아, 저기 있다. Hi. 안 때릴래 그냥. 집중할래. 기믹에 집중할래. 혹시 이거 오이베마로 잘 피하는 분 계세요? 이거 어떻게 잘 피하지? 잠깐만. 오! 오! 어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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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Good. 아, 멋져요. 아유, 리 죄송합니다. 무력 가능, 무력 가능! 좀 불가능인 것 같기도 하고. 아, 열심히 했다. 아사! 야! 아, 해냈다. 바운 써야 될 것 같은데.
강해지고 있네.
땅. 나 어떻게 사는 거지, 지금? 나이스! 가자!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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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. 오케이! 아, 좋다! 살았다! 얌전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왼쪽 50%, 오른쪽 100% 한 턴 쉬고 하나, 둘, 그렇지! 다음은 파속이 없어요, 여러분. 이걸로 밀고 들어가고 서! 그렇지! 와, 좋아. 이것만을 위해 살아왔다. 아, 숫자 못 봤어, 씨. 궁극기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다. 바로 갈 거예요, 기믹. 스킬 안 쓰셔도 돼요. 아니네. 아, 가는 거 맞네. 아이씨. 흰색 넣어야 돼, 흰색. 멀어졌다가 용 보고. 그렇지. 어휴, 잘한다. 돌아, 돌아. 어? 아, 큰일 났다, 이거. 으아! 또! 뱅글뱅글 뱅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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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글. 보고 피하고 던져주고 올려주고. 나이스. 지금이리! 딱 걸어주고. 아사! 좋아, 좋아. 여기서 써줬어야 돼. 안 나오네. 초월하고 카드 구할게요. 빠빠루. 상하이 7초 하고 만족감 있게 3관을 가는 게 낫지 않나. 또 초월 시작했다, 또. 아, 또 시작했다. 애니팡 해야 되거든요. 왜 안 되냐 이거? 아, 이럴 수가. 3관문 팝 바로 열었습니다. 미안합니다, 여러분. 아, 이렇게 될 줄 몰랐네. 오케이, 가볼까? 재밌겠다. 지금 제 기준 가장 재밌는 레이드긴 합니다. 에키드나 하드 이관문하고 여기. 자, 침착하게 보이는 대로. 알비온? 따흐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
아, 미친! <laughs> 한 대 맞으면 포션 하나야, 미친. 다섯? Nice! Good! 요렇게. 잘했어. 어둠. 지나가고.
함께 돌아가는 거야.
암수 하나.
아크라시아로.
잘했어. 2초, 1초. 아, 들어갔다! 다섯 켜드림. 강화해요. 나이스. 강화해요. 여기 길 많다. 막격 잡아주세요. 나이스. 왜 아직이야? 유령 안 나왔어. 곧 나올 거야. 됐다. 아! 고생하셨어요. 블랙 미쳤죠? 거봐. 나 나왔다! 나왔다! <laughs> 아, 더 못하겠어. <laughs> 아, 더 못하겠어. 야, 근데 잠깐만. 이거 20개, 이거 2,000원 맞아? 아, 2,500 맞아? 일단 초월 들어가겠습니다. 이 친구 일단 초월 상하이는 7레벨 오늘 뚫어줄 예정이었어가지고. 이렇게 때려서 신비 먹고 아랫줄 날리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? 그렇지, 나올 줄 알았지! 나올 줄 알았지! 이거지, 이거지! 아이씨! 벼락은 갖고 있어야 돼. 이거 어쩔 수가 없어. 오! 캬! 아, 너무 좋았어요. 와. 컷! 새끼야! 상위 끝! 뭐 여러분들이 잘 해줬죠? 용오름이 나쁘진 않거든요, 여러분, 진짜로. 오! 잠깐만! 우와! 한 칸 좀 아쉽고. 나는 리롤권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. 이거 필요해. 분명히 필요해. 이러면 이제 또 못 참죠? 못 참죠, 이거? 그리고 헤일 자리 남겨놓으면 되잖아. <gasps> 그렇게 절 막아주시는 거예요. 한 번씩 이상한 엔진 밟을 때 그럴 때 막아주시는 거예요.
아씨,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아씨. 진심인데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아, 대폭발 충분히 잘해줬어. 아, 예쁘긴 예쁜데 지금 이거 될 것 같은데. 벼락을 먹고 이성으로 밑에 때리죠. 왜냐면 내가 계속 대각선만 나오는데 이게 너무 거슬려 아까부터. 자, 이제 안 좋은 얘기 해봐요. 그래야 내가 아니까. 아, 요거 가운데? 그럴 리는 없어. <gasps> 무서웠어요. <laughs> 분출 복서? 아, 잠깐만, 잠깐만. 큰일 날 뻔했어, 큰일 날 뻔했어. 오는 거 세 번째 뭐냐? 충격파예요. 이거 버려야 돼서 지금 이거 reroll 돌리고 이거 하나 먹고 한 턴 더 봐야 돼. 충격파라 가지고 그 다음 거가 중요해요. 뒤에 지진이에요. 어, 재배치다. 아, 잠깐만. 이걸로 이거 깨고 지진으로 위에 먹고 대폭발로 밑에. 분출 와라 이 새끼야. 컷! 나에겐 여러분이 있다. 이것만 잘 떠주면 돼, 그죠? 차라리 이건 어때요? 미친 짓인가? 안 돼요? 이야! 좋아, 씨! 와, 존나 무서웠어. 아, 고생들 하셨습니다. 새 캐릭 바지도 이제 끝이에요. 와, 바지 끝입니다. 아, 정화 어시스트 너무 좋았습니다. 물론 그거 박은 새끼가 미친놈이긴 한데 운이 좋았네, 씨. 자, 이 상황이면 솔직히 더보기 어떠세요, 여러분? 세 개 다 받아버리고 그냥 초월 미친듯이 빼는 거야, 오늘. 아, 노멀이 12개였어. 이러면은 7초 하나 더 뽑을 수 있죠. 머리 가겠습니다. 저희 아가 추로 한 번만 금방 주고 오겠습니다, 여러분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죄송합니다. 이게 맞다. 옳지. 어파 2단계? 여기 박으면 돼. 너무 맛있어, 이거. 여기 한 발, 여기 한 발. 와, 뒤에 3단계 오는데. 미리 먹어놓으면 나쁠 거 없지. 응? 나이스. 어, 뭐야? 망해도 이걸로 먹여 살릴 수 있지 않나? 와, 뭐야? 진짜 예쁘게 깨졌다. 아니, 왜 안 나오지, 근데? 어, 어파 2단계다. 잠깐만. 2단계 때릴 각은 없는데. <laughs> 어떡하냐, 이거? 와, 여러분! 님들이 맞았음. 아, 한 번 더 원하라고? 아, 일단은 복제가 맞아. 어. 와, 아니 이게 맞아요? 나 이런 거 처음 봐. 이렇게까지는 나온 적이 없는데? 뭐야 이게? 맨날 저거 기다리다가 죽었거든요. 와, 제가 생각을 잘못했어. 중간쯤에서. 7칸? 나이스. 될 것 같았어. 나쁘지 않았다. 어파가 하나 나오긴 했어요. 어파 자리 여기에요. 용오름이 지금 다 깨주면 되는데 복제야? 미치겠네. 아, 이거 두 번 잘 될 리는 없는데. 지금 딱 적당한데 벼락 하나가. 차라리 무시하고 폭풍우를 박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제가 큰 실수를 했어요.
섬이 너무 많아지는데? 벼락 믿고 그냥 갈겨? 좋은데? 좋은데? 뭐야. 콜. 아씨, 아깝다. 일단 박아. 아니, 뭐지? 아니, 현희씨가 제발 복제라고 치기만 하면 복제 나옴. 에이, 또 복제는 안 나오지. <laughs> 이 다음번에 나오는 특수 타일이 굉장히 중요해요. 이게 낫다. 도박성은 이게 훨씬 낫다. 이러고 폭풍우 박아버리면 돼요. 하, 이게 참... 끝났는데 reroll 하나만 더 있으면 무조건 끝인데. 지금은 유일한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요. 이렇게 때리고 55%가 안 터지길 바랄 수밖에 없어. 이게 된다고? 이게 된다고? 와, 감사합니다. 이제 투구도 끝났어요. 아니, 골드 26,000골밖에 안 썼어. 잘했다, 야. 오늘 낭낭한데, 이거?